자, A 더 B는 오고 B 더 C는 이예요. 어, 그래서 그냥 바로 뭔가를 넣는다 치면 오에이비 빼기 뭐 이비씨 이런 식인데 뭐 뒤에 C-A는 구했다 쳐도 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이 부분이 처리가 안 돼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바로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이 식을 다시 전개 정리를 해서 어, 인수분해된 형태로 뭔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합시다. 항이 너무 많으니까. 자, 쭉 스캔하면서 A에 대한 이 차죠. 그래서 이 차 항만 찾아보면 이 차, 이 차. 그래서 B 음, 더하기 C의 A제곱이 되었고 일 차 항은요. 여기에서 B제곱 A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C제곱 A거든요. 그러므로 더하기 B 제곱 빼기 C제곱의 A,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상수예요. 빼기 비씨의 B 더하기 C. 자, 공통인수가 B 더 C가 보이시죠? 그래서 B 더 C로 묶어낼 거예요. B 더 C로 묶어내면 A제곱 더하기, 자, 합차 중에 합을 묶어냈으니 B-C 차가 남고 빼기 비씨. 자, 그러면 얘는 에이에이, 비씨고 C의 마이너스가 되죠? 그래서 어, B 더 C, A 더 B, A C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B 더 C는 이고요. A 더 B는 오. A C 안 나왔지만 A 더하기 B가 오고 B 더하기 C가 이니까 얘를 뺄게요. 빼면 B 사라지고 A 빼기 C는 삼 나오죠? 그래서 삼. 그러면 곱한 결과는 삼십, 삼십이 됩니다.